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황지모입니다. 명치와 위가 답답한 증상은 소화불량 증상이며 특별한 기질적 원인이 없는 상태에서 발생하는 기능성 소화불량으로 보입니다. 주로 상부 소화기에 해당하는 위, 담, 췌장, 십이지장 기능 저하 및 불균형이 원인으로서 이 경우 해당 기능성 원인으로 인해 등통증과 같은 연관통 증상이 연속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 일반 근육통증과 다르게 근육 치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재발하거나 수주, 수개월, 수년 이상 오랫동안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위장 명치 부위와 등 부위에 이상 감각과 통증을 느낀다면 위식도 기능성 원인으로 인한 것으로서 원인에 해당하는 장부 기능을 확인해서 치료해야 합니다. 맥진기 검사, 체열검사, 자율신경검사 등을 하게 되며 장부 기능상 문제가 발견되면 원인에 따른 맞춤 처방과 치료를 일정 기간 꾸준히 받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